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는 조금 늦게 나왔네요. 보통 9시에 제가 차광을 해주는데 지금 9시 한 30분이 넘어간 것 같아요. 왜 늦게 나왔냐고요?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는 온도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온도는 비슷한데 바람이 있어요. 바람이 살랑살랑 아침에 제 방으로 통하는 방문을 열어놨더니 그 커튼 사이로 바람이 펄럭펄럭 들어오더라고요. 그래도 요 안쪽에, 저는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보다 이 안쪽에 있는 아이들이 더 많이 탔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는 빗물 관수를 하고 여기는 제가 수돗물 관수를 해가지고 물을 충분히 못 먹었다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뭐 환경적인 탓보다도 제일 첫 번째 원인은 저한테 있는 거죠. 좀 게을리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저께 아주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요, 카메라만 들으면 비행기가 이렇게 지나가요. 아주 죽겠어요. 잠깐 비행기가 지나가는 사이에 여기는 제가 이 끈으로 이렇게 묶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사이 틈을 타서 잠깐 끈 사이에 이렇게 차광막을 했습니다. 조금 더 부지런하고, 제가 좀 잘못한 게 저희 차광막이 작년에 비해서, 작년에는 이것도 자주 안 해줄 정도로 그렇게 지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대신에 화상도 많이 입었잖아요. 근데 이것도 좀 얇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그 알루미늄 망에 모기장이 두 겹이에요. 근데 야, 이렇게 뜨거운 불볕더위에는 이것도 좀 약하다 싶어요. 이게 한 30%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도 제가 모금장을 두 겹을 이렇게 하기는 하는데요. 이것도 얇아요. 한 겹을 더해서 세 겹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사실 시간을 좀 조절을 하고요. 조금 더 두껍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뒤늦은 후에, 그런데 뭐 지금이라도 한 겹 더 사다가 그렇게 하면 되지 하고 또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보세요. 이렇게 또 타잖아요. 세상에 올라오기만 하면 이게 자꾸 타니까 걱정이 돼요. 여기는 화상 입은 거를 좀 두 장을 띄었고, 그래도 어제 저녁에 반성하는 차원으로 하엽 정리를 조금 해주긴 해줬는데요. 생각보다 하엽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워낙에 뜨거우니까 이제 이 아이들도 이제 움직임을 안 하고 있는 거죠. 거의 얼음 땡하고 잠을 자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앞쪽에서 계속 타니까요. 여기다 진짜 한 겹을 더, 근데 이게 요것만 하기에 하려고 이거를 또 끊으러 가기가 또 그렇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여기 전체로 내년에는 이제 한 번에 이 할 수 있는 거를 좀 교체를 하고 싶어 가지고, 이 알루미늄 망도 다육이한테 닿으니까 이렇게 자꾸 상처가 생기고, 그래서 이게 꼭 해마다 요렇게 방법을 조금씩 변형을 해서 해도 한 가지 장점이 있으면 한 가지 단점이 꼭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좀 보완을 해서 한 번에 커튼을 전체적으로 치는 방식으로, 그리고 이 차광막의 빈도도 조금 더 높여서 그렇게 좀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것도 얇아요. 근데 지금이라도 한 겹을 더 사다가 또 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들고요. 왜냐하면 하루에 하나씩 타는 아이들이 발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기존에 적응이 되었던 아이들이 그래도 조금 덜한 것 같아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자리 바꿈 함부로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요 금 같은 경우도 이런 데 아직 안 탔거든요. 그런데 뭐 마음을 놓을 수가 없죠. 그런데 오늘까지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37도를 육박해요. 굉장히 뜨거운데 오늘은 그래도 좀 바람이 있어가지고요. 제가 뭐 이렇게 촬영할 때쯤 되면 에어컨을 틀어놓고 에어컨 바람을 베란다 쪽으로 이렇게 지금 틀어놓고 있잖아요. 그런데 요거 선풍기 틀어주는 거를 좀 제가 좀 이 더울 때 좀 게을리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저께 반성을 좀 많이 했어요. 좀 더 부지런하게 해주고 선풍기도 한 번 더 틀어주고 차광막도 1시간 더 일찍 해주고 뭐 이렇게 했더라면 이 아이들이 좀 덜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오늘은 1시간 정도 일찍 나왔다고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햇빛이 들긴 드는데 그래도 한 30분만 더 부지런을 떨었으면 어땠을까 뭐 이런 생각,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오늘은 이제서 차광막을 해주려고 이렇게 나왔어요. 이 카텐이 무색하다 싶을 정도로 쳐도 뜨거워요. 쳐도 뜨겁고 물을 주기도 무서운 거 있죠. 물을 주기도 무서워가지고 일단은 제가 어저께 저면관수로 담궈놓은 아이들은 아침에 이렇게 뜨거울 때 나오면 안 되니까 지금 선반 위에다 다 건져서 지금 요양 중 <laughs> 휴식 시간을 갖고 있어요. 일단은 물을 좀 먹고 화분 속에 수분이 좀 있는 아이들은 진짜로 하루 이틀 말렸다가 나오는 게 더 낫겠다 싶어서 위에 다 올려놨고, 여기 꼬맹이들, 요 꼬맹이들 세 개가 여기 있었잖아요. 아유, 이것도 말라가지고 얼굴이 반쪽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세 개를 지금 담궈 놓고 한 30분 늦게 차광을 하러 나왔더니 좀 늦었어요. 또 이러니 다육이들이 당연히 화상을 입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거리대 애들은 괜찮아요. 여기가 더 뜨겁긴 한데 여기 있는 아이들이 좀 괜찮은 게 뭐냐면 한여름 아주 폭염이 시작되기 전에 물관수를 조금 그래도 좀 듬뿍 먹었다 요거 하고요. 그리고 봄볕부터 완전히 단련이 된 그런 아이들이고, 자리바꿈을 이렇게 한두 개 하기는 했어요. 요것도 자리바꿈 한 아이인데 그래도 화상을 안 입더라고요. 자리바꿈을 하더라도 안쪽에 햇빛 자리에 있는 아이를 내놨어요. 그늘에 있었던 아이를 내놓으면 당연히 타겠죠. 그래서 햇빛 쪽에 적응되었던 아이를 내놓은 건데, 여기에 엘리샤브라는 아이인데요. 색깔도 잘 안 빼는 것 같아요. 요거는 에오나라는 아이인데요. 확실히 프릴이 좀 강한 편이에요. 여전히 이렇게 거칠거칠한 이런 잔 상처는 있는데 뭐 이런 거는 금방 하얘져서 없어지고 새 잎장만 만들어내면 깨끗하게 만들어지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의외로 아주 그냥 이렇게 건강하게 잘 버텨주는 아이들 보면 신통하긴 해요. 일찌감치 아예 잠을 자는 이런 아이들도 글쎄요, 햇빛에 적응되어서 그런지 괜찮아요. 코스모스도 이렇게 좀 자세히 관찰을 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차광막 해주고 카메라 조금 들기 전에 하엽 정리를 조금 이렇게 어제부터 이렇게 봤더니요. 의외로 너무 더우니까 하엽도 그리 안 만든 것 같아요. 제가 어설프게라도 조금씩 관리를 해준 이후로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공기뿌리도 그냥 그렇게 많이 나지 않고 요 정도면, 요게 제일 먼저 탔던 건데 여기도 더 이상은 화상을 입지 않는 것 같고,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은 화상을 하나도 안 입었어요. 이런 카시오 적금 같은 아이들은 진짜 멀쩡하죠. 멀쩡합니다. 색은 빠졌어도 그래도 거리대 아이들이 많이 상하지 않아서 조금 마음의 위로가 된다고 할까요? 이거 보세요. 바람이 오늘은 좀 시원합니다. 그래서 일기예보를 좀 확인해 보니까요. 오늘까지는 아주 고온이에요. 고온이 엄청 뜨겁습니다. 그래서 차광 부지런히 해주시고, 온도가 좀 내려간다 하더라도 어쨌든 8월 달에는 무조건 차광을 해야 된다. 약간 초록이가 되더라도 조금 웃자라도 그래도 타는 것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부지런히 좀 차광을 해야 되겠어요. 저부터. 그리고 그 선풍기, 얘네들한테는 바람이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거를 좀 게을리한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어저께 보니까 뿌리를 건드려서 물을 살짝 입혀가지고 놓은 아이를 그 뜨거운 공기 안에다가 놓고 환기, 환풍을 좀 부지런히 못 해줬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반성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상시처럼 어쨌든 지금 이거 당장 바꾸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차광을 해주고요. 아직까지 이렇게 지금 고열에 거리대 아이들은 그냥 저냥 괜찮잖아요. 지금 막 달려가서 이 모기장 망을 하나 또 띄어다가 덮어주기에는 내년에 또 다시 만들어야 되니까 그게 조금 아깝더라고요. 이러다가 또 홀라당 또 태워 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지금이라도 당장 하지! 하고 <laughs> 야단을 치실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그냥 올해는 조금만 요렇게 이제 8월 달만 버티고자 요렇게만 해줘라. 지금까지만 견딘 것만큼만 요렇게 해줘라. 요렇게 하고, 그래도 멀쩡하니 건강한 아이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그래도 게을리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휴밀리스도 아주 의연하게 분갈이를 3번이나 해주는데 얘는 그래도 아주 의연하게 잘 버티고 있는 것 같고, 생각보다 헤라 금이 너무너무 잘 있고요. 그리고 요 라피네도 지금 얘는 하엽 많이 졌죠. 얘는 아직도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요런 아이들은 하엽 정리해주고 물을 살짝 주면 또 먹어요. 근데 물을 안 먹는 아이들도 있어요. 담궈 보면 물을 전혀 안 먹고 있는 아이들도 있답니다. 어쨌든 물을 안 먹으면 연거푸 주지 말고 화분 속의 수분이 완전히 말랐다 싶을 때 또 소량 주고, 요거를 어쨌든 8월 달까지는 꾸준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보세요. 바람이 이렇게 벌럭벌럭 붑니다. 보통은 어제는 이 차광막을 해주면은요, 얘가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는데 오늘은 얘가 펄럭펄럭 할 정도로 좀 바람이 간간 불어주는 게 그나마 좀 다행이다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그래도 제가 돌아가면서 물관수를 조금씩 이제 했잖아요. 그 중에서도 물론 건드려 가지고 성과가 안 좋은 아이도 2개 정도 있었지만 그 나머지는 돌아가면서 물관수를 했던 게 조금은 도움이 된 아이들도 있고, 요런 아이들은 생전 안 해줬어요. 요런 아이들은 첫 번째 그 전체 관수할 때 관수하고 안 해줬어요. 확실히 뿌리가 튼튼한 아이들이 견디는 힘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조금 봄 분갈이를 하더라도 부지런 떨어서 일찌감치 하는 거, 이걸 조금 해야 될 것 같고, 또 겨울도 이제 만만치 않잖아요. 얘도 또 조명 관수를 했는데 얘는 암만 해도 갈 것 같아요. 이게 물을 주면 살짝 표시가 났다가 한 이틀 되면 또 이렇거든요. 잎이 마르고 이렇게 돼요. 이걸 그늘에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반 그늘에. 아이고야, 이러다가 너도 보내겠다. 미안하다. 일찍 진작부터 자리를 좀 바꿔줬으면 좋았을 거를 생각을 못하고 아프다 아프다 말로만 하면서도 생각을 제대로 못하는 거죠. 여기 있는 아이들이 여기가 반그늘 자리, 그러니까 확실히 반그늘로 견디는 아이들이 훨씬 견디는 힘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름에 좀 약한 아이들, 털복숭이들이 화상에도 약하고 여름에 잎장을 떨고 굉장히 약하거든요. 근데 얘네들 둘이 끄떡없고 물고픈 내색도 별로 없고 확실히 이렇게 그 유리창을 투과해서 들어오는 공간에 있는 아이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보실래요? 아, 이것도 하나 사실 참 보냈어요. 5개인지 6개네요. 이게 빅뱅인데요. 빅뱅 작은 아이가 먼저 온 아이예요. 이거는 중간에 저면관수를 한번 해줬고요. 뭐 이것도 뭐 호언장담을 하면 안 되겠지만 안 키워본 아이라. 근데 이거보다 사이즈가 조금 큰 아이를 데려왔거든요. 아주 이쁜 로즈 화분에 심어놨는데 걔는 첫물도 주기 전에 그냥 무너지더라고요. 물이 차서 무너지는 게 아니고요. 말라가지고. 첫물을 좀 늦게 줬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처음 키워보는 아이들은 성격을 모르니까 일주일 만에 주었는데도 그 첫물이 좀 늦었는지 아니면 뿌리가 굉장히 좀 약했어요. 땅바닥에 뿌리가 이렇게 바닥에 살짝 깔릴 정도로 그 정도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걔는 하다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보고 드릴 사이도 없이 큰 빅뱅이 그냥 소리 소문 없이 갔답니다. 저는 그래도 그냥 만만한 게 평상시에 많이 좀 키워봤고 좀 공부를 조금 했고 이제 요런 아이들이 조금 만만한 것 같아요. 콜로라타가 얘가 그 뿌리 활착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얘도 한 3번 정도 분갈이를 해줬고 아직도 이렇게 꼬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 아이가 뿌리 활착을 한번 하더니 의외로 여름에 아주 잘 버티네요. 물고픈 내색도 없고 글쎄 휴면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색감도 이 정도로 유지하면서 잎장도 조금은 짤뚱해진 것 같이 유지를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어제부터 엄마가 제대로 조금만 더 돌봤으면 가는 아이가 없지 않았을까. 오히려 작년보다 올해가 훨씬 더 쉬워요 하시는 분들이 또 많고요. 또 한 가지는 좀 초보맘이라고 말씀드릴까요? 초보맘님들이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보낸 아이들이 없어요. 뭐 이렇게 오는 댓글이 종종 있어요. 그런 분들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요거랑 요거랑 지금 저면관수를 해가지고 책상 위에서 하루 이틀 있다가 선반 위에 있다가 어제 저녁에 나왔어요. 요런 아이들이 더 좀 뜨겁지 않을까. 근데 물은 땡 먹었어요. 백분이 좀 지워졌죠. 요게 이제 약품 처리를 해서 제가 안에 들어가면 개별 방제를 한다고 했잖아요. 약을 뿌려줬더니 백분이 좀 뿌샤시한 맛은 없는데 물은 땅땅 먹었습니다. 요 레인드랍이 이제 물이 고파갖고 이거 보실래요? 주름지는 거.
주름이 이렇게 지죠. 그런데 글쎄요, 일주일 정도만 오늘까지 37도고요. 내일부터는 1도씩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35도, 34도, 33도 이 정도는 돼요. 사람한테는 엄청나게 뜨거운 역시나 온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식물한테는 1, 2도 낮은 거, 1, 2도 낮은 게 이 아이들한테는 견디는 힘이 훨씬 날 거예요. 저 로사로아도 큰 아이 키핑장에 보내고 제가 집에서 평상시에 키웠던 얘가 1호예요. 외두가 분지해서 2두를 만들었는데 제가 분지의 기미가 좀 보인다 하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분지는 안 하고 지금 여름을 나고 있기는 한데 건강하게 잘 있어요. 이렇게 부여보내. 이것도 등치가 많이 커가지고 지금 10cm가 넘는데 요거하고 제가 다시 데려온 철화하고 하나 있어요. 근데 요거를 자리 바꿈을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 <laughs> 자리 바꿈에 신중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도 햇빛을 조금 보여줘야 되겠다 싶어서 올려놨고, 요거는 아그네스예요. 제가 베란다에서 아그네스는 굉장히 오래간만에 키워보는 것 같아요. 그래도 분갈이하고 잘 버티고 있고, 요거는 키스미인데요. 제가 두 개가 있거든요. 얘도 베란다에서 꽤 오래된 아이예요. 근데 얘도 베란다에서 뿌리가 흔들려가지고 몇 번 분갈이를 다시 했었고요. 키우지를 못했어요. 크게 처음 올 때나 지금 올 때나 등치 사이즈가 똑같아요. 그나마 뿌리 활착을 해가지고 올 여름에는 좀 물 반응을 보였다는 거. 그거가 이제 조금 위로가 되는데요. 진짜 수도 없이 자리 바꿈을 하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온갖 걸 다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올 여름은 의외로 잘 버텨주네요. 요렇게 올해는 그래도 보라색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된답니다. 희망적인 생각을 해야지. 현타가 지금 한참 올 때죠. 애들 태워 먹고 물 주기도 힘들어 죽겠고 나도 더워 죽겠고 내가 <laughs> 다육생활을 왜 하나 뭐 이런 현타가 딱 오기 좋을 시간이에요. 좋을 시간이지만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가면 가는 대로 저도 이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날 당일날은 좀 속상해요. 사실 내가 사랑하는 식물이고 살아있는 생명인데 아파서 가면 속상하죠. 그런데 한 2, 3일 지나면 또 금방 잊어버리게 되고 어제 말씀드렸듯이 건강한 아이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 거기에 이제 위로를 받는 거죠. 조금만 더 부지러 떨어서 일주일만 더 버티자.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진짜로 일주일만 좀 버텨내면 그 다음부터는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요. 1, 2도가 내려가고 바람도 좀 살랑살랑 불어주고 그렇게 조금 쉴 틈을 주었다가 다시 또 더위가 또 오더라도 좀 그렇게 사만사온이라고 할까요? 예전에 그 사만사온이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와, 2주를 뭐 하루 숨 쉴 틈 없이 계속 연속적으로 폭염이 쏟아지니까 다 여기도 다육이지만 다 사람도 못 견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늘망을 해놓고 촬영을 하니까 아이들이 안 보이죠. 그래도 요만만 하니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비행기가 또 지나갑니다. 우리 동네는요 공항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이 군부대가 있어서 그런지요 왜 이렇게 그 비행기가 자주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파랑새. 아, 이런 아이들만 있으면 좋겠어요. 파란색 순둥하고 요거 노블 페어리 예쁘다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얘가 굉장히 순둥해요. 그 많은 창들이 다 이제 대부분 키핑장에 가고 집에 창이 많지 않아요. 밑에 칸에 있는 아이들도 있고 한데 제가 조금 이쁘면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거든요. 그래도 올해는 창들을 좀 화상이 좀 덜 입혔고 잘 버텨내는 것 같아요. 저 육종 마리아 철화는요 이제 완전히 S자로 이렇게 틀었죠. 요렇게 왔다가 요렇게 가는 거 아주 이쁩니다. 앞쪽에다가 못 내놓는 게 조금 아쉽고요. 요 시그릿 가든도 진짜 순둥 착해요. 착하고 요 근처에 있는 아이들이 위칸에 있는 아이들이 그래도 순둥 착해서 제가 이쁜 모습을 항상 간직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위에서 매일 보는 것 같아요. 길바 금이고요. 요거는 Song of Fire. 아, 요 순둥순둥 얘같이 순한 아이가 없어요. 그래도 분갈이 한 지 좀 오래돼가지고 저거 아마도 뽑으면은요 새 뿌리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가을에 하려고요. <laughs> 자, 오늘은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고 일주일만 조금만 참아내시고 아, 내가 조금만 부지런을 떨었다면 덜 아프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반성을 하면서 베란다 소식을 전해드린답니다. 자, 차광 부지런히 하시고요. 일주일만 참아내 보자고요. 현타가 오시겠지만 그래도 또 찬바람 불고 이쁜 아이들 보면 또 금방 잊어버리고 다육생활 다시 하게 돼요. <laughs> 에이, 금방 때려쳐야지 이렇게 했다가도 또 이쁜 아이들 보면 이거 보세요. 아유, 이쁩니다. 이게 홍화장 금인데요. 가운데 쌩얼 있는 것도 아주 이뻐요. 그물막길 쳐놓은 창문을 통해서 그렇게 보여드리니까 조금 색깔이 칙칙하게 보이기는 해도 그래도 건강하게 버티는 아이들. 아, 이것도 좀 어려워요. 작은 아이는 그늘에 내려놓고 얘도 물관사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것도 그늘로 내려가야 할 것 같은, 키는 컸어요. 웃자람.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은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조명관수를 하든지 그늘에 내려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어쨌든 밑에서 올라오는 거는 위험하지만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괜찮겠죠? 근데 진짜 아유, 베란다가 두 배만 넓었어도 이거보다 훨씬 관리를 좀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laughs> 그런 생각 해보는데 엄마의 욕심 때문이죠. 엄마가 욕심 부려놓고 누구 탓을 하는 거야 이제 이렇게 얘네들이 그럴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버텨내주는 건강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 요것도 이렇게 한번 뒤집어 놨어요. 요게 희한하게요, 한쪽으로만 계속 노니까요. 또 물을 다시 들었잖아요. 비 오는 기간에 그렇게 초록초록 하더니 바깥에 나오니까 물이 또 빨갛게 들었죠. 근데 이게 자리를 이렇게 뒤집어 주질 않으니까 이쪽만 자라고 이쪽은 잘 안 자라더라고요. 햇빛을 안 보는 쪽은 안 자라요. 그래서 이것도 화분을 돌려줬어요. 요렇게 예민 예민한 다육이이긴 하지만 그래도 강한 식물 중에 하나다. 요거는 진짜 틀림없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 떼약볕을 견디는 식물이 다육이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러니 기운 내시고 가을에 예쁜 모습을 기대하면서 조금만 힘내시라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이것도 이쁘죠? 아유 이쁩니다. 신입을 새로 또 올려놨는데 화상 입히지 말아야지. 자, 이렇게 인사드려요. 안녕. 감사합니다.